비투비 생일 축하해!
Beautiful, so beautiful. 나만 떠오르지가 않아. Beautiful, so beautiful. 믿기지 않을 만큼 세상을 품에 안아, 세상을 향해 나가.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이보다 더 가슴 벅찰 수 있을까? 그 무엇도 이보다는 못해. 영원히 노래해.
I can never something is get any better. Already know the answer, 그럴 일은 없어, yeah. A M to the P M, if you're right next to me, then 말할 것도 없어, 너만 있으면 돼.
너를 위해 노래할래.
Can't even try to imagine living my life without you. You're my source of serotonin and the burst that I need. You're what helps me make it through. 너 없인 안 돼. Can it get any better? 고민도 안 돼. No way, no way.
현식아! 이보다 더 행복을 내게 줄게. 놓치는 사랑을 내게 그 무엇도 없는 대신 못해. 영원히 노래해.
I'll be there for you, baby. 어떤 고난도 끝내 난 이겨낼게. 뭣도 두렵지 않아. 웃다 울고 영원히.
노래할게 너에게 닿도록 사랑해.
사랑해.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오늘은 은광이만 약속 안 지킨 거 아니었어. 오늘 현식이도 약속 안 지켰어.
어, 저 끝나기 전에 왔습니다.
아, 그래요? 아, 간신히.
아, 뒤에 있었어요. 네, 뒤에 있었어요. 네.
은광 씨 빨리 좀 와주세요.
어, 예.
자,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예.
네, 기대 안 했습니다.
저희 스태프분들한테 진짜 무조건 지킨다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어이구 귀여워. 어이구 귀여워.
아, 머리 망가질까 봐 못생겨서 미안해요.
아니, 리본 갖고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자, 네.
자, 오늘 아주 중요한 날인 만큼 네, 이 순간을 네, 사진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토타임 가지겠습니다.
뒤로 가볼까요? 네.
네, 아픈 무대로. 네. 지금 이 순간. <laughs> 뭐야, 자동으로 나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laughs> 승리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동으로 나오는데. 네.
자, 찍어볼까요?
자, 문구가 또 너무 귀엽네요. 비투비와 멜로디의 열세 번째 봄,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없어. 자, 오늘 또 생일이니까 비투비 외치면 축하해 해주세요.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비투비!
다음, 다음은요?
네, 다음 현식 교수님.
네.
왜, 왜, 왜.
제가 비투비와 하면은 멜로디 할게요.
네.
자, 비투비와 멜로디. 음정 되게 귀엽다. 멜로디. <laughs>
어, 오늘은 한 번에 다 담긴다, 담긴다. 이렇게.
아, 습관성 애교 하나. 큰일 났다 이거. <laughs> 프니엘 부끄러워하는 거 봐.
네. 어, 또, 찍, 또 찍나요? 네.
어, 네.
자.
덕, 어 좋아. 덕분이 한번 가죠. 멜로디! 덕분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아, 뭐 끝날 것 같은데 안 끝나.
뭐야, 뭐야, 뭐야?
케이크를 또 준비해 주셨네.
감사합니다. 어, 전혀 몰랐어요, 진짜.
이런 걸 다.
네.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게 만들어 주셨다.
펭귄, 펭귄, 곰, 고양이, 다람쥐.
고양이, 다람쥐.
네.
와, 이거
초라도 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요.
네.
펭, 펭귄이 녹아가는데요?
아, 공연장이라서 네, 불은 못 켜서 네네.
아, 공연장에서 초는 못 불고. 네.
이따 치고 소원 빌어야죠.
이따 치고.
이따 치고.
알겠습니다.
뚜멍이 나중에 펭귄 옷 한번 입어야겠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네.
네. 자, 또 저희를 위해 이렇게 준비해 주셨으니까 가상의 초를, 가상의 한번 초를 불어볼게요.
자, 초 한번 불어야죠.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이 가상의 초 삐제 불씨 한번 뜨겁게 나를 안아줘 이거 한번 이렇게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소원.
나를 안아줘요. 식어버린 내 가슴에 남은 온기가 재가 되어 흩날리지 않게.
태워줘.
치즈, 치즈 냄새.
자, 치즈, 치즈 냄새.
치즈 케이크?
와,
감사합니다.
자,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제 핑크는 나의 고유 컬러가 된 것인가?
전 왜 퍼플이에요?
네. 어.
그냥?
귀여워서요. 네.
어, 찍어주세요 나중에.
네. 어, 이거 뭐 들어가서.
네.
아, 감독님 또 언제 준비해 주셨어요? 또 이런 거. 아, 진짜.
자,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생일 축하까지 받고 네, 또 앵콜 무대까지 끝났습니다.
<laughs> 그렇지. 이대로 그냥 퇴장하기엔 너무 아쉽잖아요, 그죠? 네. 찐 막곡. 오늘은 약간 그래서 첫날이기도 하고, 네, 또 생일하고 되게 포근한 날인 것 같아서 포근한 노래를 준비했어요. 네. 자, 아무튼 여러분들 마지막 진짜 찐찐찐 막곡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갈까요? 노래?
노래에 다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쵸, 그쵸.
네.
마지막 인사 안 해요?
네.
나중에?
네. 자, 오늘 추억 여행이잖아요, 오늘.
네.
네.
이거 이거.
자, 오늘 감사드렸습니다. 집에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앞으로도 행복해요, 우리! 지금까지
비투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